오 분? 아니 한 질문 두 개 하시더니 아 그래요 알겠어요 라고 하며 면접이 끝나버렸다. 내일은 시험이 있는 날인데 마음을 비우고 공부를 시작했다. 새벽쯤 자기 전에 주문을 걸었다. 아니 기도를 했다. 하나님, 욕심일지 모르지만 제가 본 것만 나오게 해주세요. 구체적으로 이거랑요 이거랑요 이 표는 꼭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중얼거리며 기도를 드리며 잠이 들었다. 수요일 대망의 시험이 있는 날 이 교시 시험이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일까? 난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 정말 내가 신경 썼던 받던 표와 문제들이 줄줄이 나열돼 있었다.
와.
역시 하나님은 내 편이셔 라는 생각에 어느새 미소가 번져 있었고 신나게 답안을 작성한 후 시, 시험이 끝났다. 그날은 세미나가 있는 날이라 세미나를 듣고 난 후에 소람이와 난 또 이것저것 후문에서 사들여왔다. 월요일에 현정이가 보내준 문자는 까맣게 잊은 채 현정이가 축, 현정이의 축 처진 어깨가 생각나 현정이에게 조그마한 이벤트를 하려고 간식을 사다가 쪽지를 적었다. 천사로 문자를 보내 신발장 앞에 선물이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라고 하, 올려놓고 현정이가 나오는 모습을 문틈 사이로 보고 있었다. 근데 시간이 지나도 현정이는 나오지 않았다. 난, 난 기다리다 지쳐 에잇 하며 상할지도 모르는 간식을 다시, 다시 회수해왔다. 저녁쯤 다시 문자를 보내 현정이는 어느샌가 가져, 간식을 가져갔나 보다. 그러더니 나에게 문자를 했다. 감사하다고, 언니밖에 없다고, 힘내서 열공을 하자는 문자가 왔다. 아, 뭔가 한 건 했다는 이 뿌듯함. 그리고 엄마에게 다시 전화가 왔다. 어제 말했던 엄마의 남편분이 새벽에 하늘나라로 가셨다고. 아, 엄마 친구의 남편분이 새벽에 운명하셨다고. 암덩어리가 온몸 전체에 전이되어 목소리도 나오지 않아 아무 말씀도 하실 수 없었다고. 왠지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지며 자꾸 눈물이 나려고 했다. 아저씨는 자신의 죽음을 잘 인정하지 않았다고 하셨다. 아무 말씀도 하시지 못하고 이모가 하는 말에 그냥 고개만 끄덕이시다가 하늘나라로 가버리셨다고 하셨다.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유월 구일 목요일. 오늘은 기말고사가 있는 날이라 학기 초 시간표가 잘 맞지 않아 사 학년 전공 과목을 듣게 됐는데 선배들, 선배님들과 공부를 하려니 같은 동기와 공부하는 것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해야 했다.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일 년 동안 더 쌓아온 내공이 장난이 아니었다. 시험이 끝난 후 학과 사무실에 놀러가니 조교님께서 이번 여름에 영양사 현장 실습이 있는데 신청하겠느냐고 선착순 네 명이라고 말씀을 하셨다. 선착순이라는 말이 끝나자마자 나와 내 친구는 아이컨택을 나눈 후 저희 할래요 라고 외쳤고 해외 봉사가 끝나는, 끝나고 돌아온 칠월 마지막 주부터 팔월 중순까지 약 삼, 사 주 동안의 영양사 현장 실습을 삼육서울병원에서 실시하게 되었다. 드디어 배운 걸 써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 그리고 한 가지 기쁜 것은 방학 동안에 액트교회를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이었다. 난 지금 현재 기숙사에 생활하고 있고 유월 달엔 기숙사가 끝난 후에는 집에 가 이 주 동안 요양을 한 후 해외 봉사를 다녀 팔월엔 집에서 붙박이 신세를 면치 못할 정도 신세였다. 다행히 교회를 나올 수 있게 되었고 이번 현장 학습을 통해 또 어떤 배움이 있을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아직 모르지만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나를 또 한층 성장하게 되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계기가 될 것이다. 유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부터 일어나 액트 다이어리를 작성한 후 해외봉사 등록 마지막 일, 마지막 날이라 시간에 쫓겨 등록을 마쳤다. 난 역시 시간에 쫓겨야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는 것 같다. 등록을 마친 후에 공부를 하려 했으나 실패로 돌아갔다. 이, 저녁 식사 후에 소라미와 오약봉을 또 다녀왔다. 이번 주에 일이 많았다며 다음 주 시간, 시험 기간에는 시험이 끝나고 돌아올 때마다 출근 도장을 찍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다. 금요 예배는 가지 못했다. 난 아직도 나의 머리, 나의 일이 먼저고 하나님 일이 나중인 걸까? 시험에, 시험과 예배라는 선택의 기로에서 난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나, 나의 혼자 생각대로 선택을 해버렸다. 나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더 배워야 하겠다는 반성을 했다. 그러고 난 후 발표 울렁증이 있는 나는 열심히 나의 액트 다이어리를 읽어보았다. 아마 이, 이번 주 일기는 기억에 남을 것 같으며 스톱워치까지 이용해서 시간을 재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니 어지간히 떨렸는가 보다. 일과를 마치고 잠들기 전 하나님 내일 순서에 저와 함께 해주세요. 떨지 않고 잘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며 잠이 든다. 네, 저의 다이어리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주엔 유난히 사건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게 다 하나님이 순서를 맞게 하시려고 어, 다 예비하신 거라고 믿고 있고요. 네, 어, 제가 좋아하는 성경절이 있는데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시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저희 곁에서 항상 잠잠히 사랑하시고 저희로 인하여 기뻐하시니까 여러분 마음속에서 항상 간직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단비가 되길 바라고요. 저의, 오늘 저희 액트 다이어리를 들으신 모든 분께 기말고사에 하나님의 에이플